네, 반갑습니다. 일월 이십일일, 자, 오늘 화요일이고요. 자, 오늘도 어, 열 가지 품종 소개해 볼 텐데요. 자, 일 번부터 육 번까지는 우리 한국 춘란, 어, 그리고 칠 번부터 십 번까지는 어, 구화입니다. 어, 일경 구화, 구화, 구화인데 어, 다 산채품들이에요. 다 산채품들이고 다 무늬들이 있는 그런 개체들입니다. 그래서 어, 칠 번부터 십 번까지 한번 구화를 한번 설명할 거고요. 자, 일 번부터 육 번까지는 무명품들이에요. 다 어, 전체로 다 무명품의 어, 종자들입니다. 아주 종자들이 좋아요. 자, 그럼 일 번부터 십 번까지 한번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입니다. 정말 어렵게, 아, 정말 어렵게 가져온 그런 품종이에요. 전에도 요거를 공급하려고 가져오려고 노력을 했지만은 어, 절대 안 주고 가격도 그냥 안 주려고 어마무시하게 불렀던 그런 개체입니다. 자, 우선은 변이 좋아요. 두화변에 황중투고요. 자, 상당히 좋은 그런 품종입니다. 무명입니다. 저는 오로지 무명만, 최대한 무명만 이렇게 좋은 개체 공급하려고 합니다. 자, 두 촉짜리고요. 자, 보시면 아주 변 좋고요. 아, 엽성이 상당히 좋은 그런 개체, 아주 이쁜, 아주 이쁜 그런 개체예요. 상당히 좋습니다. 자, 두 촉이에요. 아, 이렇게 이런 모습들. 자, 뒤 여기에서 이렇게 발전한 두화로 두화변에 잘 갖춰져 있는 그런 무명의 아, 황중투예요. 이쁘죠? 모습들 정말 어렵게 가져왔어요. 아는 형님인데요. 어, 몇 번 가가지고 방문해서 물어보고 안 된다고 하고 해서 오늘은 기어코 가져온 품종인데요. 물론 가격도 맞아야 되잖아요. 가격도 최대한 어, 낮춰서 이쁘죠? 가져온 품종입니다. 자, 구 센티미터에 영 점 칠오 이렇게 나와요. 구 센티미터에 영 점 칠오 나오고 가격은 육십만 원, 육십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아주 이뻐요. 상당히 좋은 그런 개체의 어, 품종입니다. 두화변의 황중투 무명이고요. 육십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뿌리가 세다, 세 가닥인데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뿌리도 어, 잘 내리고 있습니다. 자, 찬 생장점 다 살아 있고요. 자, 이렇게 나온 그런 품종이에요. 어, 종자는 상당히 좋습니다. 자, 죽을 개체는 아니죠. 생장점 다 살아 있고, 어, 전진 쪽에서 뿌리 낼 겁니다. 아주 이뻐요. 자, 일 번이요. 이 번입니다. 이 번 이것도 무명의 황상반 호복륜이에요. 자, 이 보면은 끝으로 어, 무늬들이 딱 잡혀 있는데 거의 단엽변이에요. 자, 앞에 모양 볼까요? 자, 이런 모습들에 이렇게 전체적으로 호선들이 다 깔려 있습니다.
아, 이뻐요. 정말 이것도 이쁩니다. 이렇게. 여기 또 그 형님한테 가져온 건데요. 어, 이렇게 자, 속잎장 보면은 속잎장이 이렇게 무명입니다. 자, 호복륜으로 황산반이에요. 황산반, 호복륜, 단엽변이에요. 단엽변. 한쪽이지만은 신화 하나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어, 달려 있고요. 이것도 무명치고는 상당히 이뻐요. 아주 이쁩니다. 특색이 있죠. 끝으로 이렇게 황산반이 다 물려 있는 그런 개체의 변도 아주 좋은 그런 품종입니다. 이런 모습들. 자, 칠 센티미터에 영 점 팔까지 나와요. 칠에 영 점 팔까지 나오고, 자, 가격은 요거 삼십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웬만한 종자보다는 훨씬 나을 겁니다. 아주 특색이 있는 그런 개체의 품종이에요. 자, 이 번. 뿌리 좋죠. 신화 이렇게 달려 나오고 있고, 아, 뿌리 좋아요. 자, 이 번. 입니다. 삼 번 단엽변의 소호반이에요. 자, 어, 뒤, 뒷대는 쫑대지만, 아, 그래도 변이 상당히 좋죠. 자, 그 다음 초, 전진촉인데요. 자, 은은하게 변, 변, 변이 좋아요. 이것도 배불뚝이 변에 변이 좋은 그런 개체에 전체적으로 이렇게 소호반이 들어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아주 엽성도 좋고 배불뚝이 변에 두화변은 갖춰져 있죠. 뭐 사계보다 더 못지 않나. 사계나 또 뭐 있죠. 운무령보다는 어, 무명이니까요. 무명의 그런 개체고 아주 이쁜 품종입니다. 색감도 아주 좋고요. 자, 이거 뒷대는 잘랐어요. 오려냈습니다. 그러나 전진쪽은 아주 무늬 소출이 잘 되고 있는 변이 좋은, 어, 전진쪽은 영 점 칠오, 영 점 팔까지 나와요. 이렇게 나오는 그런 개체입니다. 아주 이뻐요. 자, 삼 번은 육 센티미터에 영 점 팔, 영 점 팔, 영 점 팔 나고요. 요것도 삼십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삼십만 원. 자, 이렇게 종자들이 상당히 좋죠. 오늘 최대한, 어, 정말 좋은 종자만 공급하려고 무지하게, 아, 고민이 많습니다. 솔직히 말, 말씀드리면 웬만한 난초들은, 삐리란 난초들은 이제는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좋은 개체들로 공급하려고 최대한, 어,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 뭐 경매 이렇게 받아서 안 하고요. 어, 정말 그런 것도 안 가지고 오래됐습니다. 예, 좋은 개체들 받으려고 가져오려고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하고 있어요. 힘들죠. 하여튼 삼 번 가격은 삼십만 원 책정했습니다. 어, 뿌리 이 정도예요. 여기 청색이 들어있는 거는 청수테로 이렇게 싸면은 이렇게 물들어요. 이게 뭐, 뭐 약을 만들고 그런 건 아니고요. 청수테로 싸면은, 어, 색깔이 물듭니다. 요즘 수테도 비싸요. 어, 정말 수테도 비쌉니다. 그래서 가져올 때 청수테가 있길래 해서 했더니만 이렇게 물이 들었어요. 어, 하여튼 깨끗하고 좋습니다. 자, 삼 번이요.
사 번 이것도 단엽변의 중투입니다. 두 촉짜리고요. 자, 이게 전진인데요. 아주 후육질이에요. 까랑까랑한 엽육이 두꺼운 그런 개체이기에 이런 식으로 충분히, 자, 모촉을 보면은 물론 이제 잘라진 부분도 있지만, 자, 치마입이나 이런 데 보면 이제 후육질이에요. 까랑까랑한 변 마무리가 좋은 그런 개체입니다. 자, 아, 이거 보여야 되는데 이런 모습에서 이렇게 나왔어요. 아주 이쁘게 잘 나왔죠. 변도 좋고요. 자, 녹각도 엄청나고 이런 모습들 무명입니다. 자, 이런 모습들로 해서 아주 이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충분히 기대가 많이 되는 이것도 종자성이 상당히 좋은 그런 개체입니다. 자, 두 촉이고요. 어, 이렇게 현재는 많이 발전할 그런 품종입니다. 요거 이것도 종자가 상당히 좋은 개체예요. 어, 칠에 영 점 칠, 영 점 팔까지 나와요. 칠에 영 점 칠, 영 점 팔까지 나오고, 자, 가격은 이십칠만 원. 요거는 책정을 했습니다. 이십칠만 원. 자, 이런 모습들 많이 발전합니다. 이런 개체. 아, 어, 사 번 뿌리, 뿌리 이렇게 좋아요. 신화도 이렇게 나오고 있고, 자, 좋은 품종. 오 번 이것도 무명입니다. 자, 이것도 황호피예요. 무명. 엽성이 좋아요. 변이 좋은 그런 개체의, 자, 황호피. 아, 이런 모습. 한촉이고 신화 하나 달려 있습니다. 아, 이렇게 정일품, 뭐 백두산 그거 아닙니다. 무명이에요. 자, 이런 모습. 자, 이렇게 한촉이지만, 어, 아주 좋은 그런 품종이에요. 물론 약간 이렇게 뭐 데미지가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이 좀 아쉬운데요. 그러나 그 외에는 어, 변도 좋고 색감도 아주 좋은, 또 참마 신화도 하나 이렇게 나오고 있는 그런 개체. 그래서 가격을, 자, 이거는 십칠만 원, 구 센티미터에 영 점 구까지 나오거든요. 그래서 십칠만 원, 어, 종자목 하시라고, 어, 책정을 했습니다. 뿌리입니다. 신화 이렇게 나오고 있죠. 자, 뿌리도 괜찮고요. 자, 이런 모습들. 자, 볼브도 하나 있고요. 이렇습니다. 육 번 이게 단엽변의 호인데요. 아, 작아요. 정말 작습니다. 삼 점 오 센티미터에 영 점 오인데요. 자, 한번 이게 확대해 볼까요? 확대해 보면 최대한 한번 확대해 보겠습니다. 변이 이런 모습으로 후육질에 요 종자가 너무 좋아서 작지만은 가져온 그런 개체예요. 가격도 어마무시합니다. 쪼까난 것이 가격대도 있어요. 근데 요런 개체는 배양하면은, 어, 요것도 상당히, 어, 이쁘죠? 이쁘잖아요. 이뻐. 우선은 이뻐요. 어, 아주 이렇게 변 모양새 보시면 확대해서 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마루변 가닥에 호가 들어있죠. 종자가 좋습니다. 작지만은 종자가 상당히 좋은 그런 개체예요. 종자목으로 추천드리고요. 자, 한 촉입니다. 한 촉. 작다는 거 말씀드렸어요. 기억해 두세요. 작습니다. 작지만 상당히 종자가 좋은 그런 개체예요. 자, 삼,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삼 점 오 센티미터에 영 점 오입니다. 현재. 자, 가격은 이십삼만 원 책정을 했어요. 아, 작은데, 예, 작지만, 어, 종자성이 상당히 좋은 그런 개체예요. 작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거예요. 삼 점 오 센티미터에 현재는 영 점 오. 그러나 종자가 상당히 좋은 개체고요. 가격은 이십삼만 원 어, 책정을 했습니다. 단엽의 호예요. 단엽의 호. 어, 충분히 발전 많이 합니다. 뿌리 볼게요. 좋아요. 이렇게 뿌리는 좋고요. 자, 이게 전진이에요. 한 축짜리. 자, 단엽의 호. 벌브 괜찮습니다. 까만 거는 어, 그것 때문에 그러고요. 어, 괜찮아요. 벌브 튼튼해요. 십 번까지는 구화입니다. 자, 일경 구화 요거. 자, 산채품들이에요. 다 산채품들의 이거 호입니다. 자, 두 촉이고요. 어, 호가 이렇게 묵은피예요. 입변에 변에 우리 한국 춘란을 보면은 입변에 어, 엽성에 그런 개체의 어, 호가 예, 들어 있습니다. 어, 자, 하여튼 여기도 있고, 어, 여기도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아, 잘 보여야 되는데요. 아, 여기 볼까요? 이런 식으로 살짝 살짝 들어있죠. 다 들어있어요. 자, 가격은 요거 십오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어, 이런 개체 만나기가 입엽성에 묵은초거든요. 묵은피, 어, 인신초라고도 하고 묵은피라고 하고 그래요. 어, 두 촉에 음, 십이에 영 점 육오 이렇게 나오고 십칠만 원, 요거는 십칠만 원 어, 책정을 했습니다. 두 촉에. 어, 자, 변이 아주 좋아요. 자, 호는 정확하게 어, 들어 있어요. 있는 개체의 어, 구화 산채 추, 산채입니다. 산채. 하여튼 십칠만 원, 십이에 영 점 육오, 영 점 칠까지 나와요. 자, 구화 뿌리는 원래 이래요. <laughs> 이렇게. 자, 어, 상당히 강한 그런 품종이에요. 구화가. 겨울에도 상당하고, 어, 있던 뿌리, 어, 잘 내리, 내릴 겁니다. 자, 칠 번 구화입니다. 팔 번 이것도 산채, 어, 구화 호입니다. 호. 이것도 한 촉이지만요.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호선이 이렇게 들어있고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들어있어요. 자, 이것도 어, 우리 한국 춘나로 말하면은 어, 단엽병, 음, 그 단엽의 그런 개체예요. 어, 이거 저 이것도 자, 한 축이지만은 이것도 산채입니다. 어, 산채에 어, 이런 개체에서 중투로 터지면은 변이 좋기 때문에 한국은 일본, 아니, 구화도 마찬가지로 변에다가 무늬가 터지면 엄청나게 비쌉니다. 그리고 산채는 더욱더 그러고요. 하여튼 이렇게 호가 들어있는 그런 개체의 어, 품종이고요. 자, 이거는 십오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팔 번. 어, 팔 번은 칠 센티미터에 영 점 육오 이렇게 나와요. 칠에 영 점 육오 나오고 십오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구화예요. 구화예요. 구화. 자, 뿌리 산채입니다. 자, 이렇게. 자, 이 정도. 자, 팔 번. 입니다. 이것도 구화 단엽이에요. 한 촉이고요. 산채입니다. 자, 이거 보시면 어, 줄나사 짝짝짝 나사가 들어있는 그런 개체예요. 한 촉이고, 자, 변도 상당히 멍, 완전 멍난이죠. 자, 이런 개체들. 자, 팔 센티미터에 영 점 육오, 영 점 칠까지, 영 점 칠 안 나오고 영 점 육오 나와요. 자, 이런 모습들. 자, 가격은 십만 원 요거는 책정을 했습니다. 무늬가 이것도 있다고는 얘기한 것 같은데, 어, 뭐 무늬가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이런 데 보시면은 하여튼 산채품, 어, 구화, 어, 요거는 이제 단엽 한 촉짜리. 자, 한 촉이고요. 어, 한번 배양해 보세요. 요것도 십만 원, 팔에 영 점 육오 나오고요. 십만 원 책정했습니다. 구 번. 자, 생강근에 이렇게 뿌리 한 가닥 이렇게 있어요. 절대 안 죽습니다. 절대 안 죽는 게 아니고, 어, 잘 살아요. 뭐, 뭐 식물이기 때문에 죽을 수는 있죠. 하지만은, 어, 생강근 달려있고 뿌리 한 가닥이지만 아주 종자가 좋은 그런 개체예요. 자, 구 번 입니다. 이것도 산채, 어, 한쪽에 쫑대 있는데요. 이것도 호가 들어있는 그런 품종이에요. 이것도 엽육이 두껍습니다. 이것도 단엽변, 어, 이제 우리 한국 춘나로 말하면 단엽변이에요. 이런 개체에, 자, 여기도 이제, 어, 들어있는 그런 개체인데요. 어, 잘 보이지는 않아요. 어, 그래서 십만 원 책정을 했거든요. 변도 좋고 원래 이제 들어 삼 반 호가 들어있는 그런 개체고요. 그렇기 때문에 변이 좋으니까 한번 배양하셔가지고, 어, 이런 개체들이 잘 터지면은 상당하니, 어, 그래도 물값 이상은 충분히 하는 그런 개체들이에요. 자, 십오 센티미터에 영 점 칠입니다. 십오에 영 점 칠이고 요것도 십만 원, 어, 책정을 했습니다. 십만 원. 요 종자도 상당히 좋아요. 아, 마지막 십 번이었고요. 어, 자, 뿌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채 뿌리 어, 이렇게 하고요. 자, 이 정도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확인해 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 주시고요. 감사합니다.